자, 후니시티로 왔네요, 벌써. 약간, 약간 황당했습니다. 좋았어. 이제 독파리를 슬슬 써볼까요? 독파리, 아, 독파리 기가드레인까지는 배워야 좀 쓸만할 것 같아. 자, 맹독으로 던지고 기가드레인 하고 뭐 그런 식이 좋을 것 같은데? 오컬트매니아가 있네. 안녕, 오컬트매니아? 아, 신기해, 신기하다고. 페어리 스킨이라는 특성은 노멀 타입 기술이 신기하게도 페어리 타입이 돼. 알겠어요. 자, 옆에 귀신의 집이 있는 것과 달리 굉장히 평온한 마을이네요. 어, 포켓몬 센터도 있다? 이거 포켓몬 센터 맞죠? 자, 어, 포켓몬 체육관이 여기 있네요. 체육관이 뭐 이렇게 생겼냐? 후니시티 체육관. 자, 뭐 하는 데죠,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 미래 챔피언. 또, 보, 또 보는구나. 후니시티 포켓몬 체육관의 놀라운 깜짝 포인트 첫 번째. 이곳은 페어리 타입을, 타입의 포켓몬을 사용하는 트레이너뿐. 후니시티 포켓몬 체육관의 놀라운 깜짝 포인트 두 번째. 워프 패널. 자, 페어리 타입이래요. 자, 현재, 어, 페어리 타입이라고 하니까, 자, 페어리 타입은 약점이 진짜 많지 않아요. 자, 페어리 타입의 약점은 뭐냐면, 제가 지금 상성표를 보고 있거든요. 보니까 페어리 타입이, 어, 독에 약하고요. 그리고 강철에 약합니다. 네. 독하고 강철. 잘 없는 타입의 기술들이죠. 자, 그럼 저는 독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독파리가 한번 활약을 하겠네요. 자, 워프 패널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자, 어때? 마슈님이 디자인한 기모노 드레스야. 이 아름다움에 걸맞게 아름답게 싸울 거야. 야, 이번 엑스와이에서는 그 포켓몬 체육관들이 다들 하나하나씩 개성이 굉장히 강하네요. 자, 퍼즐 이런 거는 이제 좀 수준이 옛날보다는 좀 낮아도 근데 이제 굉장히 뭐랄까요, 특색이 다 있어요. 자, 독지르기. 아이, 젠장. 아이, 그 같은 기술 쓰네. 마릴리도 페어리인가? 아, 못 잡았어. 아니, 못 잡으면 어떡해. 다시 한번 독지르기.
나이스 샷. 어, 와, 뭐, 독을 뭐 그냥 범벅시키는데? 자, 독파리가 레벨이 빨리빨리 올라야 될 텐데요. 자, 특방만 세요. 독파리. 자, 대됐네. 아, 이 새끼 아까 전기 쓰-, 썼던 애지? 자, 다시 한번 독지르기. 아, 얘가 나보다 스피드가 빨라. 어, 아파. 아픈데? 죽어, 이 새끼야. 아, 귀찮네요. 자, 기모노 드레스. 자, 에너지를, 에너지를 채울게요. 에너지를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자, 독파리가 거의 유일하게, 자, 상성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물론 레벨 빨로 이렇게, 자, 밀어붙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꼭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마슈님을 동경한 나머지 제자가 되었어요. 와, 이쁘게 생겼다. 조미 프레프티르. 어, 뭐야 이게. 생긴 게 이게 뭐야. 자, 독파리. 독지르기. 아우, 씨, 못 잡았어. 어, 다행이다. 얼마 안 달아서. 자, Acid Bomb. 아우! 나이스 샷. 어, 왜 이렇게 쪼, 왜 이렇게 천천히 다는 거야, 에너지가. 자, 자, 독파리 레벨이 빨리빨리 올라라. 자, 공격력이 약해가지고, 자, 이쪽으로 가볼까? 자, 지금 워프게이트가 어, 어디서 어떻게 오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자, 일단 한번 가보면은 대강 어디가 어딘지 알 수 있겠죠? 이쪽으로 가볼까? 왔던 곳이죠? 왔던 곳이죠? 자, 이 위쪽으로 가면, 어, 뭐야? 이런 젠장! 처음으로 돌아왔다. 자, 여기, 어, 이쪽으로 가볼까요? 오케이. 이게 약간 워프 게이트가 갔던, 이게 연결되어 있는 것만 찾으면 되는데, 막 이상한 거랑 내가 밟았던 워프 게이트가 또 다른 경로로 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짜증나더라고요. 자, 내가 이쪽으로 가볼까? 자, 여기까지는 제가 했던 곳이고, 이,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번에 좀 더 진화됐네요. 우리는 마치 인형의 집안에 있는 인형들 같지 않니? 땀, 땀, 땀. 어, 여기는 뭐 다 이뻐, 애들이. 특색있게 이뻐, 애들이. 열쇠고리가 나왔어. 자, 독파리. 보여줘, 너의 독지르기. 어, 봉인. 어, 아씨, 젠장. 다시 한번 독지르기다. 아, 왜 효과가 없어? 효과가 왜 없는 거야? 자, 맹독. 아, 맹독도 효과가 없나? 아, 효과가 없어. 아, 젠장. 자, 바꿔야겠죠. 효과가 없으니까. 어, 라이츄로 가겠습니다. 아, 부유, 부유 느낌이 있으니까, 비행은 아닌데. 자, 십만 볼트! 아우, 잡았다. 잡았죠? 킬리아. 킬리아, 킬리아는 거북왕으로. 거북왕이 악기술이 있으니까. 킬리아가 아예 페어리 타입인가? 그건 아니죠. 에스퍼 킬리, 에스퍼 아닌가요? 물기. 아, 완전 페어리인가 보다. 자, 특공과 특방이 올라가지만.
자, 독파리가 지금 공격력이 약해가지고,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독파리. 독파리가 레벨이 이제 다른 친구들만큼 높지가 않아서 좀 확실한 성과를 거둬주지 못하고 있네요. 자, 그랑블루 세게 생겼다. 자, 독지르기! 나이스 샷! 생각보다 내구가 튼튼하진 않네요. 자, 되게 이쁘게 생겼네, 애들이. 자, 상처약 한 번 더 쓰죠. 자, 독파리. 자, 제가 위쪽에서 왔었죠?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자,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게 거의 마지막인 것 같은데? 거의 마지막이나 전전. 자, 기모노 드레스 카렌, 나루림. 나루림. 혓바닥은 왜 내밀고 있니? 네가 둘리야? 혀를 집어넣지 못하게. 자, 독지르기. 아우, 못 잡았어. 나이스 샷. 아, 페어리 기술도 그런 게 있구나. 자, 페어리 기술도 흡수 기술이 있었네요. 나이스 샷, 독파리. 야, 진짜 안 오른다. 공격하고 특공 진짜 안 오르네요. 자, 페어리 타입도 약점은 있죠. 그쵸? 약점은 있죠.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얘가 관장이죠? 오씨, 옷이 이게 뭐야? 눈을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어라, 트레이너님? 흉식 워프에서 여기까지 왔구나? 그럼 시작할까? 내 이름은 마슈, 쓰는 타입은 페어리 타입. 우리 포켓몬들 사뿐하고 화사하지만 강하다고? vs 마슈! 굉장히 포스가 있네요. 저 눈도 장난 아닙니다. 체육관 관장 마슈가 승부를 걸어왔다. 입치트! 입치트가 페어리야? 아, 맨날 무슨 특성인지 몰라서 좀 고전했었는데 페어리였군요. 자, 독지르기. 효과가 없어. 아, 효과가 없는 건 뭐야. 자, 얘는 뭐뭐더라, 특성이. 자, 바꾸죠. 어, 자, 후딘.
가라 후딘. 아파 아파. 아씨. 자, 사이코키네시스. 아이고 씨, 얼마 안 달아. 안돼, 한번 참아. 안돼. 아이, 후딘 쓰레기 이거 잘못 꺼냈어요 제가. 완전히 극상성인 애를 꺼냈네. 이게 저는 입치트가 아직도 무슨 특성인지 모르겠어요. 자, 거북왕으로 파도타기 한번 쓰면 될 것 같네요. 아, 황당하게 졌네. 아, 고급 상처야가 젠장. 파도타기. 나이스 샷. 자, 마임맨. 계속해서 독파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독파리. 자, 마임 진짜 마임 옛날하고 달라. 옛날에 그냥 서 있었거든요, 우두커니. 지금은 아예 마임을 하네. 자, 독지르기. 나이스 샷. 우후! 역시 독파리 슬슬 올라온다. 너 폼이 올라온다? 님피아. 자, 그냥, 그냥 페어리 느낌 확실히 강하죠? 자, 독지르기! 독으로 더럽혀주겠어. 그렇지, 독까지 걸렸다. 이상한 기술 쓰네요. 하지만 독에 걸린 이상. 자, 마지막으로 Acid Boom! 자, 고급 상처약을 쓰다니. 아우, 진짜 조금 나네. 자, 다시 한번 Acid Boom. 해롱해롱 뭐예요, 이거?
나이스. 자, 스피드스타. 잡기술 쓰고 있죠? 자, 잡았네요. 역시 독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야금야금 갉아먹는 거. 독파리가 공격이나 특공이 세진 않지만 나름 그, 자, 특방이 강해가지고 쓸만한 것 같습니다. 아, 내일 날씨가 맑음이면 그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겠는데 말이야. 자, 페어리 타입을 약간 인형 느낌으로 꾸며놨네요. 체육관을. 어, 정말 훌륭하네. 받아, 이건 페어리 배지라고 해. 정말 아름다운 배지야. 아, 미안. 넉넉히 보다가 건네는 걸 잊었네? 자, 제가 좋아하는 모양의 배지는 아니네요. 그 페어리 배지는 친구와 교환한 포켓몬이라도 레벨 팔십까지 친한 사이가 될 수 있어. 자, Magical Shine. 이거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 페어리 기술. 이 페어리 기술이 나중에 드래곤을 상대하는데 아주 특효약이기 때문에. 뭐, 뭐라는 거야 지금? 뭐 어디 갔어요 방금? 뭐 혼자 쇼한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이렇게 페어리 타입의 자, 포켓몬 체육관을 자, 제가 접수를 했습니다. 어, 불에! 어, 페어리 배지 반짝반짝하니 귀엽네. 있지, 볼 공장을 견학할 건데 너도 와. 포켓몬을 잡을 수 있는 볼에 관심이 있어. 바꿔 말하면 흥미진진하다고. 자, 포켓몬 엑스와이에서 보여주는 이 그 체육관 관장, 체육관마다 그 테마가 정말 확실한 것 같고요. 재밌게 잘 만들어 놨네요. 네, 페어리 타입은 이번 엑스와이에서 새롭게 추가된 네, 특성인데 되게 특성 자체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어, 체육관 관장을 물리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볼 공장을, 그렇죠, 몬스터볼을 만드는 공장이 있, 있겠죠, 그쵸? 공장을 한번 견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